안녕하세요, 용닥터입니다. 이제 내년이면 두피염 십구 년차, 탈모 십 년차에 접어들어요. 두피염이랑 탈모 예방을 위해서는 어떻게 머리 감기 습관을 가져가는 게 좋은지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. 똑같은 내용을 제가 올린 게 있는데 그 영상의 추가 보완해서 더 정확한 내용들이에요. 간단하게 이야기를 해보면 일단 첫 번째로는 뜨거운 물로 머리를 감는 게 안 좋아요. 뜨거운 물로 머리를 감고 마지막에 마무리는 찬물로 헹궈주는 이런 실수들을 많이 합니다. 이론적으로 기름은 뜨거운 온도, 높은 온도에서 더 잘 씻겨 나가기 때문에 피지를 씻어주기 위해서 보통 뜨거운 물을 많이 사용을 하죠. 뜨거운 온도 자체가 우리 두피에 자극이 될 수 있고 두피를 건조하게 만들어서 두피를, 두피염을 악화시킬 수 있어요. 그래서 머리를 감을 때는 처음부터 끝까지 미온수로 감으시고 찝찝하다 싶은 분들은 조금 더 꼼꼼하게 감으세요. 어떤 온도가 미온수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간혹 계시는데 두피에 물이 닿았을 때 뜨겁지도 차갑지도 않은 온도면은 괜찮아요. 두 번째, 이것도 많은 사람들이 착각하고 계신 개념 중에 하나인데 차가운 물로 머리를 감거나 차가운 물로 세안을 하면 모공이 좁아지면서 머리는 더 힘이 생기고 그렇게들 알고 계세요. 물론 차가운 물체나 차가운 물이 우리 피부나 두피에 닿았을 때 그 주변에 혈관이 수축을 하면서 그 주변 모공들까지 같이 어느 정도 좁아질 수는 있겠죠. 근데 그때뿐이지 화장실 밖을 나가면 외부 온도에 따라서 다시 돌아가요. 그래서 처음부터 끝까지 미온수로 감는 게 좋습니다. 세 번째, 샴푸를 하기 전에 머리를 충분히 적셔주세요. 우리가 목욕탕을 가서 때를 밀기 전엔 항상 탕에 들어가잖아요. 똑같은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미온수로 충분히 머리를 적셔줘야지 우리가 샴푸를 할 때 샴푸가 골고루 갈 수 있고 묵은 각질들이나 노폐물들이 더 효과적으로 세정되어 나갈 수 있어요. 그리고 두피랑 머리에 샴푸를 할 때는 손가락 끝 지문을 이용해서 부드럽게 가볍게 마사지 해 주시고요. 자, 네 번째, 샴푸하고 바로 씻어내지 마시고 일 분에서 이 분 정도는 뒀다가 씻어내는 게 좋습니다. 이렇게 말하면 샴푸는 우리 몸에 안 좋은 건데 빨리 씻어내는 게 좋다고 하시는 분이 있는데 샴푸의 특정 성분에 알러지가 있어서 자극감이나 비듬, 두피염이 생기는 게 아니라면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그 성분 자체는 인체에 유해할 수도 있겠지만 함량이 훨씬 더 중요해요. 다 식약처에서 관리를 하고 있고 샴푸를 사용하고 어떤 질환이 생겼다거나 그런 과학적인 인과관계는 아직까지는 데이터가 전혀 없기 때문에 너무 그런 공포 마케팅에 사로잡힐 필요는 없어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일단 씻을 때 샴푸를 제일 먼저 하고 뭐 세수를 하거나 몸을 씻거나 다 하고 나서 마지막에 머리를 헹궈줍니다. 하루에 한 번만 머리를 감는 분들은 특히 더 이 부분 신경을 써주시는 게 좋고요. 다섯 번째, 머리는 저녁에 감는 게 더 좋은데요. 생활을 하면서 두피에 쌓인 피지, 먼지, 노폐물 이런 것들이 그대로 있는 상태에서 잠자리에 들게 되면 균들이나 곰팡이 균들한테 환경을 제공해 주는 거예요. 깨끗하게 씻고 잠자리에 드는 게 두피 관리에, 탈모 예방에 훨씬 더 도움이 되는 거예요. 머리를 하루에 한 번만 감건 두 번을 감건 베개 커버를 항상 잘 신경을 쓰시고 저처럼 두 번 감으시는 분들은 특히 더 두피가 건조해지지 않게 세정력이 너무 강한 샴푸 쓰지 마시고요.
자, 여섯 번째, 다 말리고 잠자리에 들어야 됩니다. 두피염이 있는 분들은 특히 더 조심을 하셔야 되는데, 우리 두피에 있는 균들이나 곰팡이균들이 습한 환경에서 더 잘 번식을 하고 자라기 때문에 그대로 잠들면 두피염이 악화되고 탈모가 더 심해지고 악순환에 빠질 수 있는 거예요. 베개 세탁까지 잘 안 하시는 분들은 일곱 번째, 드라이를 하실 때 머리를 말릴 때는 뜨거운 바람으로 말리는 것보다 찬바람으로 하는 게 좋고, 찬바람으로 너무 오래 걸려서 불편하신 분들은 따뜻한 바람으로 어느 정도 처음에 각만 잡아주고 물기만 조금 빼고, 관련해서는 영상을 만들어 둔 게 있으니까 보시면 도움이 되실 거예요.